시작했다. 시작합니다. 네, 첫판. 오랜만에 첫판. 살인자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살인자. 아, 감사합니다. 데스매님 별풍선 2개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조금 본업도 있어가지고, 예, 틈틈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매일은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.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. 열심히. 그리고 좀 약간 어제는 밤에 하려고 그랬는데 컨디션이 좀 너무 안 좋았어. 2시쯤 잠들어가지고 놀다가 친구하고 조금 놀다가 잤어요. 어서오세요, 이스타님. 삐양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별풍선 감사합니다. 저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. 한 이틀 못 뵀죠? 바빠가지고. 데바데입니다. 아마 살인, 한 도살자로 좀 도전을 해보려고요. 어디 있어? 근데 한 명이 튕겼나 보다. 세 명밖에 없네요. 아, 삐양님, 롤도 조금 있다가 한 판에서 두 판 하려고요. 종부가 근데 너무 그 점수작인 것 같아갖고, 톱이 그리고 한 방이 이렇게 좀, 잡는 맛이 있어갖고 톱을 좀 키워보려고 하고 있어요. 20명이거든요. 아까 이 근처에서 소리가 들렸지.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20냉이야. 얘 어떡해! <laughs> 나온지 몰랐나봐. 아이고, 미안해라, 어떡하나. 그러게 왜 처음으로 왔어? 아니, 거기 들어가 모를 줄 알았음? 오! 왜 이래? 왜 이래? 아니, 나는 해도 안 되던 견제단이 돼. 와, 진짜, 이거 초보한테만 견제단 되나 보다.
와, 초보한테만 되나봐. 피에스님 어서오세요. 왕걸바이다님 어서오세요. 아니, 근데 그거라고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어떡해, 얘는. <laughs> 아, 진짜 초보인가 보다. 진짜 초보. 정말 초보. 간 줄 알았나봐. 스페이스바 눌러야 돼. 스페이스바 눌러야 돼. 스페이스바. 안 그러면 죽어. 아유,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 몰라. 아유, 왕갈비님 어서오세요. 네, 피에스님 오랜만이에요. 아니, 접종했어, 그리고. 왜 그랬어? <clears throat> 초보인가 봐요. 이런 상황이 올 줄 몰랐던 거지. 그러니까 정말 초보네. 와, 살인자 하니까 진짜 초보들 만나네. 살인자 좀 해야겠다. 랭 올리지 말고. 랭 올리지 말고요. 퍽만 좀 뚫고 살인자 해야 되겠다. 근데 이게 랭이 자동스럽게 올리지 않나? 어차피 잘하시는 분들도 만나면 랭업할 수 없으니까. 나를 보고 옷장에 숨으면 어떡해. 근데 지금 여기 4명이 아니라 1명이 튕겼어요. 여기서 뛰어가겠죠? 왼쪽일까? 오른쪽일까? 안 뛰어가네. 전 이때 구석을 봅니다. 구석을 봐서 구석에서 뭔가 움직임이 포착되면 이거 옥수수밭으로 숨어서 빠져나간 것 같은데. 네, 어서오세요, 온라인님. 오랜만이에요. 한 이틀 쉬었더니 막 데스매님이 별풍선 주시고 난리 났어요. 아, 자주 하겠습니다. 제가 바쁠 때는 좀 그렇고 어제는 저녁에 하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네, 살인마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신냉 하니까 초보들이랑 만났어요. 리와! 저 밑에 숨었네. 내가 모를 줄 알고? 내가 모를 줄 아냐고. <laughs> 초보예요, 초보! 초보였어. 이거 잘 살인자 볼 줄 몰라. 그냥 넘어가면 되는 줄 아나 봐. 재밌네요. 초보랑 하니까. 아, 이래야지 데바데가 자꾸 점수작만 하고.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구하러 왔다, 여기도. 그리고 발전기 잘 못 돌려요. 나 무서운 여자야. 견자단 하나? 견자단 아닌데. 대린이요? 어, 아, 예, 저랩하고 하니까 좀 재밌네요. 저 살인자랑 해야 될 것 같아. 살인자 해야 될 것 같아. 구하러 왔어. 바보 같아. 야, 한 대 맞고 구해야지. 와, 우리 초보들 죄송합니다. 아, 또 바보 같아 말해서 죄송해요. 아유, 진짜 초보인데 얼마나 이게 무서울까. 가뜩이나 톱인데. 올킬? 어머! 아니, 견자단이 아까부터 견자단이 돼! 와, 저랩들은 견자단 이거 높여줬나봐. 아까부터 견자단이 돼. 도망가면 안 되지. <laughs> 미안해. 아니, 네가 딱 그렇게 도망가면은 내가 잡지. 어쩔 수 없음. 잡힐 수밖에 없음. 아, 제 웃음소리요? 제가 좀 사악하자. 제 웃음소리 자주 들려드리겠습니다. 올킬이다! 왜? 안 돼, 이러면 점수 높아지는데. 잘하는 <laughs> 사람들을 빨리 만나서 이거 랭업은 못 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살인마를 해야겠다.